자, 오늘도 긴장들 하지 말고 손님 오시면 잘해봅시다.
네. 예.
에이, 사장님 죄송한데 제가 아직 메뉴 숙지를 다 못했거든요.
아, 예, 그냥 자르죠.
아이고 됐어.
예, 아,
모를 수도 있지. 모르면 물어봐.
그래.
자, 화이팅 합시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주문하시겠습니까?
네, 어, 해산물 샐러드 하나 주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거랑 이거는 피스타치오죠?
잠시만요.
네.
매니저님.
어, 왜? 어. 저 손님, 이거랑 이거랑 비슷하죠?
네.
<laughs> 많이들 헷갈려 하십니다.
아, <laughs> 비슷하냐고 물어본 게 아니라요. 피스타치오냐고요. 피스타치오, 그 견과류 있죠?
아, 피스타치오 그 아몬드 말씀하시...
예, 예, 예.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알바생이 좀 서툴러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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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피스타치오 맞습니다.
어. 아, 그리고 꼬냑도 하나 주세요.
예?
꼬냑 달라고요.
잠시만요. 예. 사장님!
어, 왜, 왜? 손님, 제가 이 가게 사장입니다.
아, 네. 아, 네, 네.
꼬막을 달라고.
꼬막.
제가 벌교 가서 금방 캐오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 예.
그게 맛있어요. 그 꼬막에다 간장 얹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죠.
예, 맛있어요. <laughs> 맛있는데 꼬막이 아니라 꼬냑 달라고 했어요.
예. 예.
야, 꼬냑, 술.
꼬냑 말씀하신 거였어요?
예.
아, 그 들어가면 뜨거운 술 되게 아, 너무 잘 알죠 저는.
아우, 예, 예.
아이고, 이 친구들이 너무 긴장을 많이 했네요.
아,
금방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저 그리고 스콘은 데워서 주세요.
잠시만요. 손님이 갑자기 수건을 데워달라고 그러는데?
네? 갑자기요?
어디 아픈가?
어, 아까 보니까 코 한 지 얼마 안 됐는지 여기 좀 부었더라고요. 오.
오, 눈썰미 좋았어. 여기 찜질방 가가지고 수건이랑 찜질팩이랑 해가지고 한 이만 원씩만 사와.
네, 알겠습니다.
찜질방에서 식혜 사 먹고 오지 마. 오자마자 몽둥이 찜질할 거니까.
네.
야, 뛰어!
저 손님, 수건 데워오는 대로 바로 찜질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laughs> 많이 불편하셨죠? <laughs>
<laughs> 수건을 데워달라고 한 게 아니라요. 스콘 데워달라고요. 스콘, 빵.
아, 그 버터 바른 빵 말씀...
예, 예, 예.
스콘이요? 어, 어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사장님께서 착각을 하셨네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저 그리고 치즈 오븐 스파게티 하나 주세요.
예. 네?
치즈 오븐 스파게티요.
잠시만요. <laughs> 주방장님!
어, 어. 아, 참. 손님, 주문하신 해산물 샐러드랑 여기 지저분한 스파게티 나왔습니다.
네. 와, 맛있겠다. 지저분한 스파게티. <laughs> 아니, 지저분한 스파게티를 달라고 한 게 아니라 치즈 오븐 스파게티요. 치즈 오븐 스파게티.
아, 그죠? 치즈 오븐 스파게티 말씀하신 거 맞죠?
네.
아, 죄송합니다. 이 직원들이 서툴러가지고. 아, 저도 예쁘게 다 만들어 놓고 내가 이걸 왜 뒤적거려야 되나 싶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아, 다시 해다 주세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뭐야 정말.
아, 전달 좀 잘해줘. 아, 지금 주방 귀신의 집 다 됐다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아, 씨. 아, 저기요.
예, 손님.
콜라는 이걸로 주세요.
예.
어, 잠시만요. 스몰 맞죠?
잠시만요. 사장님, 손님이 저보고 스물이냐는데요?
야, 왜 웃어?
<laughs> 제가 그렇게 동안이에요?
그런 식으로 해서 서비스 얻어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예?
누가 봐도 서른인데 무슨 스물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나도 그런 식으로 많이 오해를 받고 속고 그랬어요.
진짜요?
그래, 아유.
사장님.
너한테도 막 스물이냐고 물어볼 수 있어. 그러니까 속지 말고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야 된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아, 근데 여기 너무 지저분하네. 아유, 저기요.
예, 예.
이거 좀 닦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 까드릴게요.
뭐 하세요?
예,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다 까달라고 하셨어요.
아니, 이걸 닦아달라는 게 아니라 뭐 묻었으니까 닦아달라는 거 아니야. 아유, 선생님, 제가 닦아드리겠습니다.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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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뭐, 뭐 묻어가지고.
아, 뭘 테이블 닦아달라는 게 아니라 여기 테이블 닦아달라는 거잖아요.
아, 여기요?
어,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음식 나갑니다. 네.
아, 뭐야, 정말. 아.
손님, 주문하신 음식 다시 나왔고요.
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어우, 진짜. 음, 음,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예? 아니,
맛이 이래? 저기 셰프님 맛이죠?
아, 예, 그럼요.
아니, 여기 셰프가 칠 성급 호텔에서 왔다면서요.
아, 지, 집에 있다는데요?
아니, 집에 있냐고 물어본 게 아니라 음식 마...
아니, 엄마가 잠은 밖에서 자지 말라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잠은 그게 자, 네, 집에서 주무시.
아, 집, 야, 집에 있다 맞잖아.
아니, 저기 아!
어, 얘기를 해.
사장 불러오세요, 사장.
예, 손님.
어, 집에 있다고 얘기를.
아니, 직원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지금 대화가 안 되잖아요.
죄송합니다, 손님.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대신 뭐 손님께서 원하시는 거 저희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음식 먹을 기분 아니니까 이거 다 취소해 주세요.
아, 손님, 이건 취소가 안 되시는데요.
그럼 킵해 주세요.
아, 손님 그래도 좀.
아, 됐어. 손님 원하시잖아. 해드리자고. 다 같이 킵 백!
뭐야?
예, 킵 뺐습니다.
아, 손님! 어떤 필요합니까?
아니, 킵을 빼달라는 게 이거를 킵해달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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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정말.
거든요. 제가 어떻게 킵해드릴까요?
무슨 소리 잘.
어떤 거를 빌려드릴게요.
킵 빼!
손님!